사다리로.
아, 사다리로?
예.
와, 이 나무를, 그 다음에 나무를 잘라야 되는 거예요?
잘라야 돼.
어, 예.
이게 밑에 애들 자전거를 갖다 놓으니까 애들 머리
어, 어떡해요? 어, 저러다 애들이 쏘이면 어떡해요?
와, 골치 아파. 골치 아파, 골치 아파. 구멍을 막아야 되는데 구멍이 뒤쪽에 있어요.
네.
저 들어가죠?
네네.
요렇게 들어가는 방향이 입구라. 그러면 저 위에 저기 있단 말이야, 입구가. 요만하면 요걸로 막고, 더 크면 요걸로 막고.
네. 아, 네. 제가 좀 해볼게요.
막았어요?
구멍 막았어요.
예, 예. 내려오세요, 이제. 예, 예. 요거, 요걸로.
가까이서 보니까 더 커.
으아, 씨. 으아, 씨. 으아, 씨.
어, 나온다.
밑에서 받아줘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되죠?
와, 와, 이거 봐, 이거 카메라.
와, 조심하세요. 와, 어우, 와, 와, 조심, 멀리 떨어져 더. 여기까지 와. 됐다. 됐다.
주세요.
여기 봐요. 여기 다 모이잖아. 여왕벌 있기 때문에. 얘들이 자기 집을 아는 걸 여왕벌 때문에 그렇거든요.
잠자리채 더 있으세요? 저희 스태프들도 할까요?
네.
네. 차에 있으세요?
잘한다. 잘하시네. 예? 잘해.
잠자리채 더 있으세요? 저희 스태프들도 할까요?
네. 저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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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와, 엄청 많이 있어.
자, 자.
이게 잘 안 보여요. 그나마 여기로 본 거야. 근데 여기로 벌이 계속 들어오니까 여기서 윙윙거리니까 이 공포감이 장난 아니야.
시원하죠?
예.
잘 보이죠?
어.
<laughs> 와, 이거 독 봐요, 독.
와, 이게 독 묻은 거예요?
이거 다 독이야, 독.
아, 여기 묻었네.
다 독이야, 독.
이거 봐봐요.
물방울들. 안에는 성에고.
물방울 다 독이에요, 이거. 기침 나오죠?
예.
말벌 독이에요.
아, 그래요? 와. 예. 장난 아니야. 아, 눈이 약간 따끔따끔하네.